오늘 성시훈의 롤 메타, 오늘 할 건 무엇이냐? 바로 피오라의 W 응수에는 AP들이 있습니다. 요 응수 딜 몰빵 AP 피오라입니다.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야, 충치열사. 자, 템은 이런 식으로 극딜을 가주도록 할 겁니다. 이런 템을 갈 경우 응수딜이 대략 250 더하기 725로 975, 약 1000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수그룩. 자, 1147. 네, 유성딜까지 포함한 거죠. 자, 그리고 주문력을 정말 극악으로 최대로 올려서 간다면 다다다다당 최대딜이 대략 1325까지도 나오게 되겠습니다. 근데 육라바도는 이제 실용성이 없으니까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환영합니다.
오, 뭐야, 너무 빨리 가는데 이 형님? D가 없어요? 어? 사람? 사람? 속박 피해주면서? Oh my god, 이건 못 피했지만 당황하지 말고. 아! 아! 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빨리 웃어요! 긍정방송이잖아. 웃어요. 사실 여러분 철권 통치로 인한 웃음이긴 하는데, 가식적인 웃음이긴 하지만, 아, 웃는 게 어디야. 요. 너 점멸 없잖아. 넌 이미 죽어있다. Leveling 손해는 맞지만 뭐죠? 우리 정글러가 아주 기쁜 마음으로 미드 차이가 있구나, 우리 미드가 잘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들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백업이었습니다. 이거 오발, 이거 미니언 먹어야 되는데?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침착하게 응수로 상대방 스킬 씹어주면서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 정글한테 갱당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밉니다. 왜 끝까지 민다? 남자 직전에. 사실 여기 top에 있어요. 맵리가 중요하죠. 딜 좀 볼까? 어우, 세요 응수딜. 자, 여러분들 Q 3레벨만 찍고 W 3만 하도록 할게요. 그냥 피오라 그냥 하시. 어? <laughs> 에이, 먹어라! 아, 이게 안 맞네. 누누? 누누? 나 이거 대포 먹어야 되는데? 야, 나 응수 없어! 야, 나 응수 없다고! 오빠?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아! 아!
잡았죠? 침착하게. 네, 여러분들. 여러분 괜찮아요. 침착하면 이길 수 있어요. 잡겠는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 응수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요 Q 뺐죠? 침착하게 들어가야 돼요. 맞은 거 보고 Q를 쓰고 E 쓰고 W 쓰고 씹혀라! 아, 뭐야! 포탑들이 안 씹혀? 오, 포탑들이 안 씹히는구나. 오늘 발견한 사실, 응수는 포탑딜을 씹지 못한다. 이거 진짜 버그야. 아, 이거 너무 세 진짜. 아, 이거 버그야. 아, 잠깐만! 아, 이건 버그야. 이건 버그라고. 같은 AP인데 쟤 왜 이렇게 세고 난 왜 이렇게 약해? 그건 제가 AD 챔프기 때문이죠. 버그가 아니죠. 실력이야. 밑 터졌네. <laughs> 아, 데스스 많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야, 괜찮아. 왜? 후반이 있어. 조합 보자. 베인 있네? 후반도 없네. 조합은 상관없어요. 인생은 뭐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다. 롤도 뭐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다. 이거 말아도 막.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느려? 어? 침착하게. 잡았죠? 당황하지 마요. 침착해야 돼요. 스킬 쓰겠죠? 하지만 Q로 싹 피해주면 되죠? 그렇죠. 무빙이 중요하죠? 다시 오죠? 당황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스킬 다 뺐으니까 싸우면 이깁니다. 침착해야 돼요. 잘했죠? 좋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편집자님 편집. 우리만 아는 비밀. 달려온다고 이거? 때려. 맞아주고 맞아주고 빠져주고 핑퐁. 잡았죠? 끝. 여러분들 좋습니다. 네, 확실히 여러분들. 아니 근데 제가 응수만 쓰고 도망. 포탑 두 대 맞으니까 여러분들 이득 봤죠? 아, 이거 너무한 거야 진짜. 아, 진짜 너무한 거라니까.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으아! 야, 그만해. 미안하다. 아, 이거 AP 피오라 안 좋네. <laughs> 많이 안 좋긴 한데 여러분들 그래도 쓸만합니다.
침착하게 핑퐁 해주고 맞아주고. 아이 뭐야, 뭔 일이야. 같이 들어오세요. 어차피 죽으면 같이 들어오세요. 아니 원래 우리 피 터지는 싸움이야. 끝까지 가야지. Hello. 그렇지. 난 넘어갈 수 있지요. 호로록. 리븐이 top을 밀었죠? 한 라인 더 밀 겁니다. 네, 이 라인은 먹고 싶거든요. 그렇죠. 잡았죠. 뭐야? 나 궁만 썼네? 아니 궁으로 없이 먹기야? 이거 뭐야? <laughs> 근데 어? 이거? 어? 이거 들어와? 침착하게 원딜부터, 아 미드부터 빼면서 빼면서 침착하게. 베인 앞구르기! 아 베인! 우리의 베인, 앞구르기의 베인! 어! 리본 들어온다, 리본 들어온다, 리본 들어온다, 리본 들어온다! 전 빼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리본 둘이나 치는 거 봐. 어, 뭐야? 뺏겼어? 아니 역전의 발판이었는데. 야, 이거 <laughs> 이거 망했는데? 아니 역전할 수 있어. 가자. 잡았죠? 저는 함부로 못 덤비기 때문에. 잡았죠? 좋았어. 계속 가보자고. 여러분들 역전은 언제 일어나느냐? 포기하지 않을 때 일어납니다. 왜 이거 여러분들 공허의 라바돈 가려고 했는데 게임 이겨야 되니까 존야 갈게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겼다! 비비나. <laughs> 아까 누누씨, 아까 그 헤카림 솔깃하는 거 어땠어?
아, 그 찌르기.
아, 그거 잘했음.
나쁘지 않았지? 나 피오라 이제 한 세네 판째거든. 약간 이거 피오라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아, 그건 아니야?
어.
나 말이 없어.
아, 왜?
방송 마지막 멘트 하나 치겠습니다. 일단 오늘 출연해주신 핏빛계약 유튜브, 소름 준서 재밌다, 그리고 타연, 하여튼 뭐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여러분의 AP를 해봤는데 또 엄청난 역전 게임이 나와가지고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또한 우리 같이 해주신 네 분과 우리 영상을 봐주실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1, 2, 3. Cheers, no. 오랜만에 더블 cheers.